락스타 게임즈가 선보이는 올해 최고의 기대작 Grand Theft Auto 6를 소개합니다. 전작 이후 자그마치 12년이라는 오랜 공백 끝에 출시되는 이번 최신작은 20억 달러라는 초대형 블록버스터 영화를 아득히 뛰어넘는 천문학적인 금액이 투입되었으며 가장 비싸게 만들어진 게임이라는 세계 기록을 다시 한번 갱신했습니다. 이를 통해 GTA 시리즈 역사상 가장 거대하고 몰입감 넘치는 진화를 이루어냈으며 수많은 혁신적인 기능을 통해 오픈월드 게임의 새로운 지평을 열 준비를 마쳤습니다. GTA6는 올해 가을 플레이스테이션 5와 엑스박스 시리즈 XNS 플랫폼을 통해 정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게임이 2023년 세상에 첫 공개된 이후 지금까지 1년이 넘도록 아무런 후속 소식이 등장하지 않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선 과거 트레일러와 유출본에서 등장했던 장면들을 분석하여 GTA6에 추가될 혁신적인 기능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GTA6의 이야기는 미국 남부에 위치한 광활한 레이오나이다 주에서 펼쳐집니다. 이곳은 현대 미국의 플로리다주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가상의 공간으로 야자수가 늘어선 해변과 현대적인 고층 빌딩이 자리 잡은 도심, 평화로운 농촌 풍경이 공존하는 열대기후의 낭만적인 장소입니다. 지금까지 등장한 GTA 시리즈의 장소는 모두 미국에 실제 존재하는 지역을 본따 만들어진 만큼 레이오나이다 주 역시 플로리다의 도심과 자연환경을 그대로 옮겨놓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도심 속에선 고층 빌딩 너머로 화사한 해변이 펼쳐진 마이애미 비치와 다채로운 야외 벽화의 중심지인 윈우드 지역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시의 경계를 벗어난 광활한 자연 속에서는 끝없이 이어진 늪지대를 에어보트로 가로지를 수 있는 에버글레이즈와 산호초 섬들로 이루어진 군도 플로리다 키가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바이스시티의 오션 드라이브 도로는 20년 만에 더욱 화려하고 생동감 넘치는 모습으로 돌아오며 화려한 네온사인과 역동적인 밤문화를 통해 플레이어들에게 깊은 추억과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GTA6에서는 각각 루시아와 제이슨이라고 불리는 두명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이들은 1930년대 미국 전역에서 악명을 떨쳤던 범죄자 커플인 보니와 클라이드를 모티브로 한 캐릭터들로 연인 사이로서 함께 레이오나이다 주 전역을 여행하며 크고 작은 범죄를 저지릅니다. 히스패닉 여성 루시아는 교도소에서 막 출소해 보호관찰 대상에 오른 범죄자입니다. 특이하게도 공식 포스터에서 그녀는 전자발찌를 착용하고 있으며 이 때문에 초반부 오픈월드를 탐험할 때 일정한 제약이 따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트레일러의 마지막 장면에선 전자발찌를 착용하고 있지 않은 모습을 보아 범죄 컨텐츠가 본격적으로 해금되는 시점에는 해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인 남성 제이슨은 루시아의 연애 상대인 동시에 범죄 파트너이기도 합니다. 첫 공개된 트레일러에서는 제이슨보다 루시아가 더 큰 비중을 차지했는데요. 루시아가 제이슨에게 신뢰를 확인하고 언제나 앞장서서 그를 리드하는 듯한 모습을 통해 두 사람의 범죄 행각에서는 제이슨보다 루시아가 더 주도권을 쥐고 행동할 것이라는 예상이 많습니다. 본작의 주인공들은 처음부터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내는 연인 사이로 서로 붙어다니며 유흥과 범죄 활동을 함께 진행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한 주인공을 조작하여 솔로 플레이를 하다가 원할 때 다른 주인공을 불러 동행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시스템 덕분에 GTA6는 그 어떤 작품보다도 동료와 팀플레이 시스템이 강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과 같이 동행하는 다른 주인공은 그저 평범한 동료가 아닌 서로 많은 것을 공유하고 즐길 수 있는 중요한 동반자와도 같습니다. 같이 드라이빙을 떠나거나 영화 데이트를 즐기고 어떨 때는 진지한 고민 상담을 들어줄 수도 있죠. 또한 환상의 팀플레이를 통해 강도질 같은 범죄 행위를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상 플레이어에게 게임 내내 함께하게 되는 영구적인 동료가 하나 생기는 셈입니다. 하지만 세상의 모든 커플이 그러하듯 그들 역시 서로의 의견 차이로 갈등을 겪거나 심지어 크게 다툴 수도 있을 것입니다. 특히 첫 트레일러에 삽입된 곡인 Love is a Long Road는 연인 사이에 좋지 않은 결말을 암시하는 암울한 노래이기도 합니다. 한 남자가 자신을 변화시키려는 여성을 만났고 자신의 세계를 그녀가 원하는 방식으로 만들려고 했다고 말합니다. 그는 사랑이 긴 여정임을 깨달으면서도 그 길을 계속 걸어가야 한다고 믿었는데요. 결국 힘들어 포기하려 했지만 그게 쉽지 않았음을 회고합니다. 이 노래가 루시아를 바라보는 제이슨의 생각을 표현한 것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어쩌면 GTA6의 스토리가 마이애미의 해변처럼 그렇게 낭만적이지만은 않을지도 모릅니다. GTA6의 범죄 활동은 이전 작품들과는 완전히 다른 양상으로 전개될 것이며 컨텐츠의 깊이와 퀄리티 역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우선 과거 GTA5의 범죄 활동은 조직을 꾸려 진행하는 대규모 작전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3명의 주인공과 범죄 코디네이터, 조직원들이 함께 사전에 철저히 계획을 세우고 헬기와 군사장비를 동원해 은행, 보석상, 빌딩 같은 대형 건물을 습격하는 거대한 스케일의 범죄 작전을 벌였죠. 주인공들의 출신 역시 범상치 않아서 마이클 드 산타는 작중 FIB의 사주를 받고 다른 정부기관을 습격하는 등 온갖 위험한 일에 가담했습니다. 반면 GTA6에선 이러한 대규모 작전보다는 좀 더 현실적인 소규모로 진행되는 범죄 행위가 주된 컨텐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첫 트레일러에도 주인공 루시아와 제이슨이 단둘이서 동네 가게를 강도질하고 경찰과 추격전을 벌이는 장면이 높은 비중으로 등장했죠. 게임 세계 속엔 식당과 식료품점부터 옷가게까지 수많은 종류의 매장이 존재하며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상점엔 금고가 존재합니다.
플레이어는 두 주인공으로 팀을 이루어 이러한 장소를 마음껏 약탈해 볼 수 있습니다. 과거 GTA5에서도 소규모 상점을 터는 강도 컨텐츠가 존재하긴 했지만 그 당시에는 단순히 오픈 월드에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미니 컨텐츠 수준에 불과했는데요. 이번 작품의 강도 컨텐츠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한층 더 진화하고 크게 확장되었습니다. 특히 과거에 유출된 와플 가게 강도 장면에서는 이러한 디테일을 더욱 자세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 속에서 루시아는 점원을 협박해 현금 인출기를 열게 했고, 제이슨은 가게 손님들을 감시해 허튼 짓을 하지 못하도록 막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두 사람은 각각 맡은 역할을 효율적으로 수행하며 보다 주도면밀하고 치밀한 강도 방식을 보여줍니다. 이때 플레이어는 특정 키를 눌러 동료에게 다양한 명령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현금 인출기 강탈을 동료에게 맡기거나 그 자리에서 경계를 하도록 대기시킬 수도 있죠. 동료는 상황에 따라 매우 다양하고 현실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강도질을 하는 동안 NPC들을 위협하는 수십 가지의 대사가 준비되어 있고, 현장에 경찰이 도착할 경우에는 다급한 목소리로 플레이어에게 이를 알리기도 합니다. 락스타 게임즈가 과거 레드데드 리뎀션 2에서 선보인 바가 있었던 디테일한 NPC 상호작용과 제압 시스템은 이번 GTA6에서도 더욱 발전된 상태로 적용되었습니다. 이제 플레이어는 시민을 직접 협박해 돈을 강탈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두 손을 케이블 타이로 결박해 몸을 구속할 수도 있습니다. 운반 기능도 추가된 덕분에 완전히 결박되거나 기절한 시민을 들어올려 옮기는 것도 가능하죠. 지금까지 등장한 GTA 시리즈 작품에선 차량의 트렁크를 활용할 수가 없어 아쉽다는 지적이 종종 나왔습니다. 차량은 주로 이동수단이나 전투 목적으로만 사용되었을 뿐 레드데드 리뎀션의 말처럼 개인적인 물건을 적재하고 운반할 수는 없었죠. 그러나 GTA6의 첫 트레일러에선 놀랍게도 트렁크가 열린 차량의 모습이 등장했고 시리즈 최초로 차량의 트렁크를 활용할 수 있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더불어 차량 내부의 인테리어 역시 엄청난 퀄리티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단순히 장식에 불과했던 차량 기능들이 대폭 확장될 것으로 보입니다. 차량 트렁크에 불법적인 물건을 숨겨 밀수하거나 무기를 보관할 수도 있고 어쩌면 사람을 집어넣어 납치하는 수단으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범죄와 관련된 또 다른 특징은 NPC들의 반응과 작동 방식이 훨씬 더 현실적으로 변했다는 점입니다. 레드데드 리뎀션의 목격자 시스템처럼 플레이어의 범죄를 목격한 시민들은 곧바로 경찰에 전화해 신고를 합니다. 이때 경찰은 더 이상 플레이어의 주변에 갑자기 스폰되지 않고 가까운 순찰 지점에서 출발해 범죄 현장까지 도착하는 데 시간이 걸립니다. 현장에 도착한 경찰은 플레이어의 인상착의와 차량 정보를 확인할 것입니다. 범죄를 저지르는 도중 신원이 노출되거나 특정 차량에 탑승하는 모습이 포착될 경우 이 정보는 즉시 경찰 데이터베이스에 공유됩니다. 이 시점부터는 의상이나 차량 번호판을 바꾸지 않는 한 자유롭게 행동할 수 없습니다. 잠시 경찰을 따돌렸다 하더라도 주변을 순찰하던 경찰에게 발각될 경우 다시 수배를 받을 수도 있죠. 만약 수배 단계가 낮은 상태라면 경찰들은 테이저건을 겨눈 채로 플레이어에게 항복을 권유하며 먼저 소통을 시도할 것입니다.
플레이어는 이에 응해 순순히 항복할 수도 있고 딱히 문제가 없는 사소한 경범죄를 저질렀다면 그냥 넘어가는 것도 가능하죠. 자동차 추격전 역시 현실적으로 바뀌어 플레이어의 차량을 무작정 들이받고 도시에서도 무차별 사격을 가했던 과거에 막나가는 경찰들과는 달리 본작에선 경찰들이 플레이어를 체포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할 것입니다. 이전까지의 GTA 시리즈가 재미를 위해 현실적인 요소를 최소화했다면 GTA6에서는 게임의 재미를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현실적인 부분이 대폭 강화되었으며 기존 작품에서는 볼 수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기능들을 추가하여 전체적인 몰입감을 높였습니다. 먼저 기존 게임의 무기휠이 더 확장되어 무기뿐만 아니라 각종 도구와 소모품을 들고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플레이어가 소유한 도구는 쌍안경과 손전등부터 니퍼, USB 드라이브, 해킹기기 같은 여러가지 범죄 도구도 포함됩니다. 이제 범죄를 저지를 때 전처럼 맨손만으로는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으며 상황에 따라 적절한 범죄 도구를 사용해야 합니다. 긴박한 차량 추격전에서는 경찰이 GPS로 위치를 추적하지 못하도록 tracker jammer를 사용해 신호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차량 절도 시에는 슬림짐을 이용해 차창 사이로 밀어넣어 문의 잠금 장치를 해제하거나 immobilizer bypass를 사용해 차키 없이 강제로 시동을 걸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장비들은 구형 자동차를 대상으로만 효과적이며 보안 시스템이 강화된 고급 차량을 훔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사용할 수 있는 소모품은 구급상자, 진통제, 음식, 음료, 담배 등이 있습니다. 피해를 입었다면 회복 아이템을 사용해 스스로 치유를 하거나 와인, 탄산음료, 과일 같은 여러 종류의 식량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왼쪽 하단에 새로 추가된 빠른 아이템 인벤토리 기능을 통해 소모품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플레이어는 더플백이나 가방을 보유해 약탈품이나 현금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주인공인 루시아와 제이슨은 각자 개인 아이템을 가지고 있지만 특정 아이템은 서로의 인벤토리로 보내 공유할 수 있습니다. GTA6에서는 주무기를 등에 맨 상태로 활동할 수 있으며 가진 무기를 자유롭게 버리거나 떨어진 무기를 획득할 수도 있습니다. 전작과 마찬가지로 근접무기, 비무장, 투척무기, 소총, 저격총, 산탄총, 중화기 등 다양한 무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인공은 주무기와 보조무기를 각각 하나씩만 착용해 전투를 벌이는 모습을 보였으며 한 번에 착용할 수 있는 주무기와 보조무기의 수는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GTA5에서 처음 도입된 캐릭터의 특수능력 시스템은 이번 작품에서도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다만 전투와 레이싱에만 한정되어 있던 특수능력의 활용 범위가 더욱 다양해졌다는 점이 큰 차이입니다. 제이슨은 아서 모건처럼 이글아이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능력을 활성화하면 주변의 주요 관심 오브젝트가 강조되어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 특별한 물건을 찾아낼 수 있고 범죄 활동을 할 땐 보석과 금고 같은 귀중품의 위치를 알아내거나 주변의 보안 카메라를 미리 탐지하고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캐릭터가 취할 수 있는 동작의 종류가 더욱 다양해졌으며 그 디테일 또한 극도로 정교해졌습니다.
먼저 새롭게 포복 기능이 추가되어 엎드린 상태로 이동할 수 있고 달리는 도중에도 몸을 엄폐할 수 있습니다. 사격 시에는 총을 잡은 위치를 왼손과 오른손으로 자유롭게 바꿀 수 있으며 권총은 두 손으로 쏘거나 한 손으로 쏠 수 있습니다. 은신한 상태로 사격을 할 땐 쪼그려 쏴와 무릎 쏴 자세를 취하는 등 상황에 따른 사격 자세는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한 정교한 동작은 무기를 가진 다른 NPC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 플레이어는 더욱 지능적이고 다양한 전술을 구사하는 까다로운 적들을 상대해야 할 것입니다. 총격전이 발생하면 적들은 최우선적으로 엄폐물을 찾아 몸을 숨기며 눈앞에 있는 물체의 높이에 따라 자세를 조정하면서 이동 사격을 가합니다. 이때 무기를 재장전할 때는 잠시 자세를 낮춰 머리를 보호하고 높은 물체 너머에 있는 적을 공격할 때는 총을 들어올리는 등의 행동을 취합니다. 심지어 들고 있는 무기로 얼굴을 가리며 방어하는 자세를 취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높은 퀄리티의 총기 액션은 차량에 탑승한 상태에서도 그대로 구현되었습니다. 플레이어는 이제 차량의 조수석이나 뒷좌석에서 자유롭게 총을 겨눌 수 있으며 창밖으로 몸을 내밀어 360도 방향으로 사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특히 이번 작품에서는 운전을 대신해주는 동료가 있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다른 좌석에 앉아 사격에만 집중할 수 있고 이를 통해 더욱 자유롭고 박진감 넘치는 차량 전투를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달리는 트럭의 화물칸에 올라타서 뒤쫓아오는 차량을 향해 총을 퍼붓는 것처럼 말이죠. GTA6는 올 가을 플레이스테이션 5와 엑스박스 시리즈 XNS 플랫폼으로 출시됩니다. PC 유저분들에겐 정말 아쉬운 일이지만 올해 출시는 기대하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락스타 게임즈는 항상 자사의 주요 게임을 먼저 콘솔 버전으로 선보여왔으며 PC 버전은 수익성과 최적화 작업 등 여러가지 이유로 인해 콘솔 출시보다 훨씬 늦게 발매되었습니다. 레드데드 리뎀션 2의 PC 버전은 콘솔 출시 후 1년 만에 나왔고 GTA5는 무려 1년 7개월이 걸렸죠. 따라서 GTA6의 PC 버전 역시 아무리 빠르더라도 몇 달 이상은 기다려야 할 것으로 보이며 사실상 2026년에 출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GTA6의 정확한 출시일에 대해서는 아직 다양한 의견이 오가고 있지만 최근 테이크2 인터랙티브의 CEO가 올해 출시를 여러 번 긍정적으로 언급한 만큼 출시일이 미뤄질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종합해보면 GTA6는 2025년 9월에서 11월 사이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GTA6의 출시가 다가오면서 해외 게임업계에서는 락스타 게임즈가 GTA6의 가격을 한화 약 14만원에 해당하는 100달러로 책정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게임계의 강자인 락스타가 선두에 서서 이러한 결정을 내린다면 다른 게임사들 역시 이를 기회로 삼아 자연스럽게 가격을 대폭 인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2020년 락스타 게임즈의 자매회사인 2K게임즈는 NBA 2K21의 가격을 69.99달러로 발표했었고 이후 여러 게임사들이 잇따라 가격 인상에 나선 바 있습니다. 최근에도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이러한 예측이 잇따르고 있는 것을 보면 정말로 락스타 게임즈가 이런 무모한 결정을 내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물론 그때가 오면 게이머들에게는 그야말로 재앙이 될 테지만요.